여기 혈관 있잖아요. 빨간 거.
네네네.
여기까지 자르셔도 돼.
아, 이거는 혈관 아니에요?
네.
그래서 여기 앞에서 이렇게 자르시면 피가 안 나요.
아, 아,
핑크색만 안 건드리시면
여기 핑크색 있잖아요.
진짜요? 나는 그거까지
돼요.
<laughs>
건드리면 안 되는 줄 알고.
다시 이렇게 핑크색만 안 건드리시고 이렇게 해서
너무 기니까.
아,
이렇게. 네.
이거 잘라주셔야 돼. 아니면 <laughs> 못 걸어다녀.
아, 나는 그,
그래서 이걸 자르고 너무 길어서 두 번 잘랐어요.
네. 아니, 그래가지고,
며느리 짧아요. 아, 짧아요, 며느리는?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아, 제가 무지해가지고. 아니, 근데 자를 때 되면 너무 겁나는 거예요.
뭐 그럴 수 있어요. 혼자서 좀 하기 힘드실 수도 있어요. 저희도 집에서 엄마랑 같이 잡고 하는데
패드 맞춰서 잘라주셔야 돼.
이렇게.
너무 길어가지고
어, 네네네네네.
지금은 제가 좀 짧게 잘라드릴게요, 또. 좀 짧게 좀.
저 혈관이 보여 보면 빨간색이.
아, 핑크, 아니, 나는, 어,
네, 핑크. 네.
이거 이만큼 잘라주셔야 돼.
여기 좀 많이 길다, 그죠?
아, 나는 그걸 자르면 안 되는 줄 알았어요.
원장님, 좀 잡아주세요.
잘라주셔야 돼요. 왜?
이거 보셨어? 됐어요. 네.
아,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 뒷발도 해드릴게요. 네, 잠시만요.
네네네. 아유, 되게 또 얌전하네.
네. 자, 뒷발도 보자.
귀여워.
뒷발은 그래도 좀 괜찮네요. 뒷발은 그래도 이렇게 말려있는 정도는 아니어서.
음.
그래서 여기가 좀 말렸네.
아, 아니, 너무 겁나가지고.
자기가 막 스크래치하고 하는데 어느 시기를 넘어가면 좀 안 되는 경우가.
아니, 자르셔야 돼.
네,
<laughs>
부끄럽네.
아니에요.
아니,
아니면 이거 못 걸어 다녀가지고.
그래서 너 자니?
점프를 못해.
불편해, 불편해. 여기도 핑크색 앞쪽만 이렇게.
괜찮아.
또 이렇게 핑크색 보이시죠? 여기 앞쪽에서만 끊어주시면 돼요.
네.
네,
음, 피 나도 상관없다고요?
피 나도 상관없어요. 저기.
무대 무섭지, 원장님.
그러니까 피 계속 지혈만 잘 해주시면 돼요.
네, 여기는 이제 좀 있으면 뚫겠다, 그죠? 여기 이런 데는 한번 이렇게 뜯고 핑크, 얘는 혈관이 좀 긴가? 뒤쪽인가?
짧은 것 같아. 짧은 것 같아.
잘 안 보이는데, 혈관이 거의?
됐어.
이 정도?
어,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이 몸무게도 한번
아, 됐어요.
됐어.
6.7kg.
6.7kg.
는 건가요?
저번에 6.4kg 했어.
마지막이 6.4kg.
아, 늘었네.
여기 만져봤을 때 갈비뼈가 적당하게 만져지는 게
네. 지금 적당히 만져져요?
아니요. <laughs> 많이 만져. 아니, 아예 안 만져져.
아, 아니, 지금
<laughs>
힐스 체중 감량 그거 먹고 있거든요.
메타볼릭?
근데 그것도 많이 먹으면 똑같아.
그죠? 그 시니어 제품 안 먹여도 될까요?
<laughs> 그런 건 필요 없어요. 네, 아무거나 먹으셔도 돼요.
상관없어요? 아, 힐스 좋아하길래 그냥 그거 먹이고 있거든요. 어,
주실 때 양 조금씩 줄여주시면 돼요.
네.
한 번에 많이 줄여주시면 스트레스 받으니까.
네.
귀를 닦았어요.
감사합니다.
귀는 이빨이야?
이빨 먹고
응, 양 봐드릴게요.
아이, 귀여워.
그래도 깨끗하시네. 그래도 치석 약간?
스케일링 한 번 없죠? 한 적이 없죠?
네, 네.
한 번 하셔, 한 번 하셔요.
치석만 살짝 있네. 또 뭐 봐드려야 될까요?